안녕하세요. 메이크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총 다섯 종류의 preset이 들어있는 Motion Factory라는 plugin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ActionFx builder입니다. 불, 연기, 전기, 물 등의 effect preset입니다. 대부분이 카툰 에프엑스이며 real 에프엑스는 별도로 추가 다운받아야 합니다. 애프터이펙트에서 클릭 한 번으로 손쉽게 사용이 가능하며 색상 변경, 도트 변경도 손쉽게 클릭만으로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Particle Builder입니다. Particle preset이며 object가 부셔지며 사라지는 효과, 빛 효과, 눈이 내리는 효과, 백그라운드 등 다양한 효과들이 존재합니다. 다만 레드 자이언트의 Particular라는 plugin이 필요합니다. 해당 plugin이 유료 plugin이라 사실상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레드 자이언트의 plugin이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i를 클릭해주세요. 효과 자체는 상당히 편리하고 quality가 좋아서 혹시라도 추후에 Particular를 구매하신다면 꼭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Type Builder입니다. 타이틀 preset이며 이 역시 간단하게 적용, 변경이 가능합니다. 다만 무료 버전에서는 열 가지의 타입만 지원하기 때문에 너무 한정적이어서 사실상 사용하기는 힘들 듯 합니다. 유료 버전은 오십삼 달러로 오백 개의 타이틀을 사용할 수 있으니 무료 버전을 사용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매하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네 번째로 HiTech Builder입니다. HUD preset입니다. 주로 에스에프 영화나 광고에 많이 나올 법한 소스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런 류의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이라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Glitch Builder입니다. 말 그대로 glitch 효과 preset이며 무료 버전에서는 열아홉 가지의 효과가 제공됩니다. 이 preset 역시 간단한 클릭으로 쉽게 적용이 가능합니다. 먼저 구글에서 Motion Factory를 검색해주세요. 그 후 제일 위에 나오는 페이지를 클릭해주세요. 접속하자마자 Get It for Free라는 버튼이 보입니다. 바로 클릭해주세요. 윈도우 버전과 맥 버전이 있습니다. 사용하시는 오에스에 맞게 다운받아주세요. 좋아요, 구독, 팔로우 창이 뜨지만 누르지 않아도 다운이 됩니다. 다운 완료 후 실행해주세요. 별다른 조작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Next, Install만 눌러주면 끝! 혹시 이런 창이 뜨면 얘를 눌러주세요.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Edit, Preferences, General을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Allow Scripts라고 시작하는 부분의 체크박스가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만약 체크되어 있지 않다면 체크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Window, Extension, Motion Factory를 클릭해주세요. 해당 plugin이 실행됩니다. 맨 처음 실행 시 로딩이 살짝 있을 수 있습니다. 마우스를 올리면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좌측의 카테고리 클릭으로 쉽게 소스를 고를 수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바를 클릭하면 다른 plugin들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ActionFx의 경우 Real 에프엑스는 별도로 다운받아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물쇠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다운로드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가격을 적는 곳에 영을 입력해 주시고 Purchase를 클릭해 주세요. 메일 주소를 적으시면 다운이 가능해집니다. 다운로드를 클릭해 주세요. 상단바 옆에 있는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 유료 소스를 확인 가능합니다. 각 항목별로 확인이 가능하며 Purchase Now를 클릭하면 바로 구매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해당 판매 페이지는 비디오 하이브로 template 판매 사이트로 이미 유명합니다. 추후 template 사이트 소개 영상에서 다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무료로 받은 소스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해당 소스는 이미 설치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따로 다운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클릭하여도 이렇게 메인 페이지만 표시됩니다. 무료 버전을 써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유료 버전도 구경해보시기 바랍니다. 아까 다운받은 무료 에프엑스 파일을 드래그해서 프로그램 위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설치가 됩니다. 다시 보시면 자물쇠가 풀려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소스들로 만든 preset도 존재합니다. 이제 composition을 만들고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고 싶은 소스에서 Create 버튼을 클릭하면 로딩 후 바로 적용됩니다. 이렇게 workspace에 붙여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텍스트도 물론 수정 가능합니다. 다른 소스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소스를 클릭하고 상단에 있는 에프엑스 세팅을 클릭하면 이렇게 색상, 위치, 크기를 변경할 수 있는 Effect Control이 뜹니다. 빨간 불꽃을 파란 불꽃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변경이 가능하며 하단에 있는 컨트롤 세팅을 누르셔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라인 소스의 경우 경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Pin to를 클릭해주세요. Preview 화면을 클릭하면 노란 점들이 나오는데 이걸 조절해서 경로를 변경 가능합니다. 해당 소스 역시 색상 변경이 가능합니다. 무료지만 quality나 custom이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이 외에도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나머지 네 가지 효과가 더 있습니다. 모두 다 설명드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고 사용법 또한 어렵지 않은 편이라 금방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사이트나 유튜브의 사용법이 상당히 잘 나와 있으므로 참고하셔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하단에 링크를 적어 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